그리고 그 여자분은 다시 오실 거예요, 카페. 여행 다녀온 뒤 어, 삼 주째 방문이 없고.
오늘 재미가 예.
아니, 알았어. 아니, 뭐 진짜 얘기하지, 이렇게. 사람 힘들게.
안녕하세요. 카페를 운영 중인 삼십 대 초반 남자입니다. 카페에 종종 찾아오는 여자 손님 때문에 요즘 너무 힘이 듭니다. 키는 그리 크지 않지만 비율이 좋고 얼굴도 귀염상에 예쁘고 무엇보다 눈빛이 너무 좋아요. 매번 테이크아웃을 하다가 하루는 피곤하다면서 좀 쉬었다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카페 구조가 바처럼 돼 있어서 자연스럽게 서로 마주보며 얘기를 나누게 됐죠. 얘기를 하다 보니 말투나 어감도 완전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러다 우연히 휴가 얘기가 나왔고 제가 부산으로 혼자 당일치기 여행을 계획 중이라니까 그녀도 가보고 싶다며 같이 가도 되냐고 묻더라고요. 순간 놀랐지만 저도 모르게 된다고 했고 그녀와의 첫 여행을 위해 맛집, 볼거리, 이동 동선 등 여행 루트를 짜면서 함께 셀카도 찍고 같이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질 모습을 상상해보기도 했어요.
설레겠다. 아,
드디어 여행날 밤기차를 타고 출발해 새벽에 부산에 도착을 했고 제가 짠 루트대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일정으로 알차게 짠 여행 계획대로 움직이다 보니 셀카는 고사하고 앞을 향해 걷기만 했어요. 그러다 보니 그녀의 눈치를 살피게 되고 그녀도 말수가 줄면서 점점 대화 없이 하루 종일 제가 짠 루트대로 돌아다니기만 했어요. 뭔가 잘해보려는 제 머릿속의 계획은 전부 수포로 돌아간 걸까요? 그렇게 무박 삼 일 여행을 다녀온 지 며칠이 지났는데 그녀는 아직도 카페를 오지 않아서 그 이후로 만나지를 못했어요. 아무리 당일치기지만 여행을 같이 가자고 한 거 보면 그린라이트였던 것 같은데 여행에서 제가 그 그린라이트를 꺼버린 건지 궁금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형님들 도와주세요.
아니 무슨 문화유적지 가는 것도 아니고
밤기차를 타고 새벽에 부산에 도착해서 종일 놀고 다시 밤기차.
무박 삼 일?
부산이
오, 잠을 어떻게 어디서?
부산을 그렇게.
잠을 기차에서 앞뒤로 한 거죠.
아, 여기서 여자가 정림이 떨어졌네.
아니, 난 그래도 그래서 그 여행이 더 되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여자분은 다시 오실 거예요, 카페. 잘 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래?
여행 다녀온 뒤 어, 삼 주째 방문이 없고 왜 이런 얘기 이제 하니?
오늘 재미가 예.
사람 민망하게.
여행 다녀온 뒤 삼 주째 방문이 없고 전화 없습니다.
삼 주요.
자, 허지웅 씨.
이렇게 해야 더 극적이잖아. 올 거야.
아니 근데 예를 들어 진짜 재미지게 하고 아, 뭔가 너무 막 추억이 되고 막 들어가요 했으면 모르겠는데 미미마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남자가 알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점점 대화가 줄었고.
야, 왜 그래? 왜 이렇게 다들 부정적이야? 이런 게 순진한 거야. 순정적이고 이러면 오히려 잘 풀릴 수 있는 거지. 지금 서로의 연락처를 알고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근데 본인은 연락 안 한 거잖아. 갔다 와서. 연락 대답, 아, 댓글 안 했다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 뭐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대꾸를 안 했어요? 찍은 사진을 보냈는데 그냥 씹혔어요? 네. 아니, 알았어. 아니, 뭐 진짜 얘기하지, 이렇게. 사람 힘들게.
대단한 확신을 가졌던.
에이.
아니 코스를 어떻게 잡았대요? 그거 혹시 알아요? 몇, 몇 군데를 간 거예요, 부산에서? 해운대 수욕장 아쿠아리움, 커피숍, 일출, 아침 돼지국밥 먹고 산책 해운대 해수욕장 걷고 동백공원 걷고 디저트를 마시고 광안리 갔다가 점심은 유부주머니랑 떡볶이 먹고 비빔당면이랑 충무김밥 먹고.
야, 진짜 꼼꼼하다.
이것도 한 군데 있는 게 아니에요. 국제시장에서 유부주머니, 깡통시장에서 떡볶이, 아리랑 거리 노점에서 비빔당면이랑 충무김밥 먹고 디저트로 팥빙수랑 팥죽을 때렸으니 이게 움직이고 싶겠어요.
아, 얹혔네. 여자가 얹혔어.
예.
내가 볼 때 급체나 뭐 지금 얹혔어요.
그래놓고 저녁에 족발, 마늘 족발 그리고 더치맥주 먹고 그리고 커피 먹고 광안대교 야경을 보고
와.
좀 쉬어야죠.
해운대역
언제 쉬어? 코피 났겠다, 갔다 와서. 힘들어서.
아니, 과욕이 심했네.
멀리서 보...
너무 기대감에 가득 차가지고 욕심을 많이 부리긴 했는데
네, 네.
아유 그냥 바다에 앉아서 새우깡에 소주만 먹어도 좋아 원래.
계속. 아, 그럼요. 네,
좋아하는 사람이랑 가면.
지금
맞아요. 네.
어.
술을 안 먹은 거야. 술을 안 먹었어.
그럼.
그러니까 돼지국밥 딱 먹는데 남자가 술을 안 시키니까 어라? 이거를 그냥, 이걸 그냥 먹네? 어, 그래서 아침이라서 그런가?
먹으니까.
오케이, 그럼 낮술을 기대했는데 어, 낮술 지금 떡볶이랑 순대야. 이게
술을 마시고 딴 데를 못 가니까 그 다음에.
야,
그러니까 여자분이 성격 예를 들어 아, 힘들지 않아요? 우리 좀 쉬어요. 뭐 좀 천천히 해요. 나 팥빙수 안 먹고 싶은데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어색도 하고 하니까
그래, 그래.
그렇죠. 네.
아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구나 하고 이제 그런 사람이 더 사실 더 무섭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먼저 문제를 얘기해주면 수정할 수 있는데.
그렇죠.
음. 아니, 해산물을 뭐 회든 뭐든 하나는 먹었어야 됐을 텐데.
아, 그냥 주- 그런 게 중요하다기보다 한 군데를 가서 대화를 많이 했었어야 돼.
이쪽 갔으면.
광안리나 해운대 이런 데 사람 많으니까 저기 나 같으면 저런 데 갔겠다. 태종대, 옛날 자살바위 있잖아요.
음.
태종대 가가지고 절벽이랑 파도 보다가 밑에 영도다리 내려가지고 회 먹으면 얼마나 좋아.
야, 기장시장 좋아요. 기장시장.
기장시장 좀.
가보세요. 꼭 거기 칼치 구이랑 칼치국 하는.
네. 네, 맞아요.
아, 좋죠. 만약에 우리도 뭐 다 지금 음, 싱글이다.
음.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났어요.
음.
음.
그럼 탁 여행 어디로 가고 싶어요?
제주도, 전 제주도예요.
제주도.
네, 저는 아는 데 많으니까 그냥 한 군데 딱 가가지고 좀 있고 싶어요.
아, 제주도.
제주도 좋다.
제주도 예술이지.
음.
경주.
경주.
경주도 좋다.
아, 경주도 좋아.
저는 휴양지를 가보고 싶어요.
아, 동영상이었지.
휴양지. 막 별이 이렇게 손에 잡히고 이런 데 있잖아요.
음.
꽃 남자 때문에 유명했지만 뉴칼레도니아를
올해 가야겠다.
음.
제가 뮤직비디오 찍을 때 거의 제일 초기에 갔었거든요. 그거 하기 전에. 그 바다 색깔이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 물이 에메랄드인데 이렇게 뜨면 물인데 이렇게 놓으면 에메랄드 이렇게 신기한 거 있잖아요.
아. 네.
아유, 물 색깔은 보라카이가 진짜 좋아. 신혼여행 갔었는데, 아, 물 색깔이, 물 색깔이
제일 놀라웠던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어마어마해.
야, 뭐 신혼여행 얘기 또 처음 들어보네.
네, 잘 안 하는데.
네.
보라카이 바다 좋아.
다음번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 생각이에요? 또 보라카이?
결혼 안 해.
어? 맞아. 신혼여행.
네?
아, 결혼 생각 없어요?
아, 아직, 네.
어, 지금 실례지만 몇 살이에요?
서른아홉입니다.
어,
네.
아, 진짜
오, 나이가 꽤 있네.
네.
동안이시다.
음.
삼 년 있으면 마흔이네.
너도 사 년 있으면.
음, 한참 남았네.
사 년 있으면 오십이잖아.
야, 오십, 오십 좋다.
아니, 조동혁 씨 혹시 고향이?
서울입니다.
아,
네.
끝이에요?
부산. 아니요, 혹시 부산이시면 추천해 주실 곳
음.
아.
있나 해서.
음.
뭐, 뭐 하고 싶어요? 집에서 그거 말고.
<laughs> 아니, 그냥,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요.
가만히 있고 싶다.
그래.
아, 되게 많은 거를 뭐 알려주는 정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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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과구나.
어.
나랑 비슷하네.
여행을 가는 거고 쉬러 가는 건데,
응.
어.
이렇게 돌아다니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 그래.
예.
어.
나랑 비슷하구나.
예.
무조건 휴양지로 가서 이렇게 좀 쉬어야 돼.
예. 호텔 밖을 나가면 안 돼요.
쉬어서,
음.
아, 예, 그렇죠.
그치? 아니, 여자친구 만나면은 뭐 여행도 좀 가고 그랬어요? 아니면 그냥 계속 집에서,
네, 갑니다. 네.
어.
여행 가시는구나.
네.
제일 좋았던 곳.
예?
제일 좋았던 곳.
아.
국내 중에?
아, 우리가 뭐 누구 만났냐, 뭐, 아니 뭐 이런 건 안 물어봐요.
네, 아니, 뭐, 그게 아니고, 예, 그게 아니고, 예.
뭐 배우냐, 가수냐, 뭐 이런 건 안 물어봐요.
예, 아예 그런 걸 왜 물어봐요?
아니, 그냥 같이 갈 때마다 좋았던 것 같은데요. 네.
어디?
예?
어디 갔냐고, 어디?
아니, 뭐, 해외도 그렇고, 뭐, 가, 예, 같이 여행 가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어.
네.
왜 입맛을 쪽쪽 따셔?
아니요. 침이 마르는 겁니다.
아, 예.
네. <laughs>
자, 아무튼 지금까지로 봤을 땐 약간 실패한 것 같고, 근데 좀 기다리다가 뭐, 아니면 왜냐면 그, 그분이 무슨 어떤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연락을 못한 걸 수도 있으니까.
음.
차라리 그냥 까인 걸로 합시다.
네. 네.
괜히.
아.
기대감을 안 주는 게 더.
여지를 남겨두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어.
힘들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다음 썸은 꼭 성공하길, 예, 바라겠습니다.
음.